아유, 벌써 메리 크리스마스는 아니고요. 뭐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로부터 한 달 남았죠. 네, 11월 24일입니다. 그냥 다음 주에 눈 온다길래 한번 좀 써봤습니다. 뭘 해야 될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뭐 불어전, 물어전, 검캔, 사냥 지금 다 자리가 없네. 그냥 자리가 아예 없는데요? 일단은 지금 일요일 밤 10시라서 아직 진짜 제일 핫한 시간이거든요. 그럼 리플에 탐험을 좀 해보자. 애초에 오늘 원래 리플에 탐방을 좀 해보려고 하긴 했거든요. 지난번에 이제 푸른 켄타로스의 영역 솔플이 어떤 빌드로 진행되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솔플 경험치가 어마무시하더라고 하더라고요. 레벨 103짜리 허밋이 1시간 솔플 경험치 230만인가 240만 먹었대나? 네, 아무튼 그런 좀 말도 안 되는 수치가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그게 말이 되나 싶어가지고 한번 가서 좀 가볍게 체험을 일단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원래 오늘 뭐 불어전이나 물어전이나 검캔 영역 가가지고 좀 갈만한 데 있나 한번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이 일요일 밤 9시여가지고 사실상 자리가 아예 없을 시간이죠. 검캔 우이 가실래요, 초박님? <laughs> 아니 방금 일단은 아유 마음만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사냥하시는 분들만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자리를 좀 구해볼게요. 자리 금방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좀 빨리 한번 구해볼게요.
잠시 후.
생각보다 자리가 없는데 혹시 라이플님 혹시 아직 계신가요? 아, 이게 푸켄 자리 좀 찾아볼라 했는데 자리가 없네.
코리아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냥 이따가 새벽에 테스트해봐야 되지 않을까? 검캔 좀 하다가. 혹시 검캔 우이 자리 아직 남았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뭐 혹시나 지금 신고해야 돼서 안 된다라고 하면 말씀 주세요 라고 하자마자 자리를 구했네? 뭐야? 갑자기 빈자리가 됐는데? 일단은 그럼 저 좀 툭툭 쳐보고 있을게요. 검캔 자리 가기 전에. 잠깐만, 일단은 어떤 느낌인지 한번 좀 보자. 젠이 확실히 좀 많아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뭔가 어벤져 특화 같은데? 이거 몹 다 긁어 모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긁어 모아서 이렇게 하면 좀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여기가 되게 폭젠이래, 솔플만 해도. 아, 오셔야 된다고 한다고요? 그러면 아니야, 지금 할 거 없어요. 이따가 하면 돼요. 그 혹시 몇 채널인가요? 이거는 이따가 검캔에서 일단 좀 사냥 좀 해보고 한 새벽 2시쯤에는 진짜 여기 텅텅 빌 거거든요? 월요일 새벽 2시부터 푸켄 하는 사람은 없을 거란 말이야. 응? 누가 뚱이도 아니고 새벽 2시부터 푸켄 솔프로 하겠어. 아, 자, 그 채널 혹시 몇 채널이죠? <laughs> 아, 리 17이요. 잠시만요. 리 17. 아, 빨채네. 아, 네, 자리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어쩌다 보니까, 아, 근데 약간 요즘 영역 자리가 조금씩 싸지고 있는 것 같아. 확실히 예전만큼 이제 그건 아닌가 봐. 형님, 일비 질투납니다. <laughs> 더 질투해주세요. 당신의 그 질투 저에게 더 들려주세요. 나도 질투받는 남자 되어보고 싶었다고. <laughs> 애초에 근데 검캔에서 뭐 먹기가 쉽지가 않겠더라고요. 뭐 이거 두 마리씩밖에 안 나왔는데 사실상 조금 빠른 진짜 늑영삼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게.
두마님 구독 감사합니다.
여긴 적자 아닌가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적자가 나진 않아요. 근데 다만 흑자도 아니에요. 그냥 약간 반반? 워낙 잡는 개체수가 적어서 오른쪽 1이나 오른쪽 2자리면 조금 적자가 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뭐 하다못해 이제 드레인으로 포션 값은 안 나간다고 해도 기본 벌이가 없어서 적어도 2시간에 그래도 잡템 한 개는 나와줘야 그래도 기본 좀 손해가 덜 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왜냐면 여기도 이제 어쨌든 궁극적으로 레드크리브 먹으러 온 거잖아요. 그거 못 먹으면 결국에는 계속 머리 박아보다가 아무것도 못 먹고 빠지는 건데, 그럼 그 시간만큼 경험치도 날리고 메소도 날리고 <laughs> 뭐 파밍 시간도 날리는 거니까 그렇게 따져보면 조금 애매할 수는 있죠. 약간 사냥의 골짜기는 좀 적자가 나도 워낙 이제 템플이 좀 다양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오래 박다 보면 한 개라도 먹을 수는 있는데 여기는 좀 확실하게 정신과 시간의 방인가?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그 잭팟, 공짜 슬롯 머신인데 이제 언제 잭팟이 나올지는 모르는 좀 그런 느낌이죠. 다녀보고 싶어서 번 인연이니까. <laughs> 어! 야, 케이크 나왔다! 야! 케이크! 오! 오! 야, 씨! What the fuck, man? 야, 케이크 나왔다! 자, 일단은 오늘 시작이 괜찮네요. 케이크 정업 몇이에요? 잠깐, 아니, 내가 그냥 검색해볼게. 정업이 마력 100, 마력 100. 그러면 케이크 105 이상 나오면 그래도 200만 메손 이상은 벌 수 있다. 자, 그럼 케이크 한번, 자, 색안경 끼고 한번 싹 볼까요? 슛! 아! 하, 좋다 말았네요. 1아홉이네요. 아, 1아홉 뭔데? 아, 아쉽네. 처음 먹어봤는데. 아, 맞다. 저 그거 알려드릴게요. 자, 요즘 그 메이플스토리 월드에서 자꾸 오류 뜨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그냥 메이플월드 클라이언트를 아예 삭제하시고 다시 까세요. 나도 이제 방송 키기 전에 메이플스토리 월드 업데이트 오류 떠가지고 이거 뭐지? 갑자기 왜 뜨지 하고 알아봤는데 이게 그냥 계속 업데이트 하세요 하면 그 사이트로 가지더라고요. 다시 깔면 정상 작동해요. 근데 아마 내가 만약에 방송으로 돈 많이 벌었으면 아이템 나왔는데, 아, 느낌 좋은데? 아, 우위 자리 뭔가 잘 나오는데요? 레드 피라타 상이 나왔습니다. 정업이네요. 아, 와, 좌일 자리 한번 써보고 싶었어. 좌일은 젠이 어떻게 되나? 좌일도 똑같나? 아니, 삼진도 되네? 좌일이 조금 더 좋은가? 좌일이 우위를 우위보단 좋은 듯? 세 마리 진되는 거 처음 봐. 아, 두더지가 없어서 좋아요. 그 혹시 priest 한번 필요하거든요? 검은 켄타우로스 영역 중앙자리 하실 priest 분 계신가요? 무료 자리거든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검캔 영역 중앙자리 무료로 네, 분양해드립니다. priest 모집 중이고요.
한평생이 지난 후.
이런 분위기 근데 어색하다.
검은 켄타우로스 영역이 이렇게 자리가 인기가 없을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은 효과가 엄청나긴 하네. 진짜 사람이 없어가지고 파티가 안 짜지는 건 좀 레전드네. 설마 그 비싸고 비쌌던 검은 켄타우로스 영역 통자리가 50에서 100밖에 안 하는 것도 놀랍고. 아, 네, 어서오세요. 아, 그냥 너무 신기하다. 일단 오늘 대충 한 4시간 좀 넘게 네, 검캔의 영역에서 좀 사냥해봤고요. 아까 푸캔 좀 궁금했으니까 푸캔 가가지고 아까 그 궁금했던 경험치 한번 재보자. 한 10분 정도 패볼 건데 역시나 <laughs> 아무도 없죠. 잠깐만, 일단은 이거 케이크 얼마인지 한번만 보자. 메렌지지에 그래도 70에 팔리면 60엔 팔 수 있지 않을까? 안 팔리면 그냥 상점에다 팔고. 그래도 꼴에 100은 하네? 아, 근데 이건 아닌 것 같고 한 70쯤 하는 것 같거든요? 60에 팔자. 60에 팔면 귀신같이 오겠다. 잘 쓰세요. 그래, 내가 말했잖아. 저 케이크 1아홉 아무리 1아홉이어도 싸게 올리면 귀신같이 팔린다니까. 와, 야, 잠깐만, 이거 보여요? 메시지 요청이랑 친구 막 이렇게 오는 거. 아니, 그러네. 야, 이게 진짜 헐값이었나 보다. 자, 아무튼 푸른 켄타우로스의 영역에 좀 도착을 했고요. 여기가 1시간 솔플 경험치가 230만에서 220만쯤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103 허미 솔플 기준으로요. 지금 현재 시간이 네, 새벽 2시 17분인데요. 네, 경험치 3598.8만이거든요. 여기에서 한번 10분간 좀 솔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벤져 사냥이 되게 용이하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젠이 진짜 어마무시하대요. 봐봐, 지금 층마다 막 12마리씩 있잖아. 와, 근데 여기 진짜 많긴 많다. 뭐 잠깐 아래 젠 밀고 올라오면 위에 7마리 9마리씩 쌓여있네. <laughs> 지리긴 하는데요? 약간 경험치계 구름공육 같은 느낌인데 여기? 와, 위에 잠깐 치고 내려왔는데 아래 8마리 쌓여있어. 이게 맞냐? 여기 젠이 좀 이상하긴 하다. 설마 하향하진 않겠지? 와, 몇 마리야 이게? 14마리, 15마리, 16마리. <gasps> 야, 1층에 16마리 있어. 야, 여기 진짜 경심 없어도 저랩 허미 3명이서 파티 짜가지고 하면 괜찮겠다. 애초에 3명이서 하면 젠이 계속 돌아갈 거 아니야. 솔플도 괜찮은데 3인큐도 괜찮겠는데요? 212만. 아, 좀 이상한데? 아, 이게 뭐랄까, 내가 지금 빌드가 좀 어색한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리 내가 지금 빌드를 못 깎았다라고 해도 103짜리 허밋이 여기서 솔플이 230만이 나올 수가 있나? 럭스 자체를 안 쓰면 개빠르다고요? 잠깐만요. 그러면 두 번째로는 뭘 해볼 거냐면요, 지금 2시 30분부터 시작을 해볼 건데요. 메소랑 이런 거 좀 다 한번 계산해볼게요. 메소는 8098만 메소부터 시작할 거고요. 정수는 마이너스 110개 상태로, 그리고 경험치는 3637.5만 스타트 할 건데요. 어벤즈만 좀 최대로 활용해서 네, 효율 있게 좀 사냥 진행해볼 거고요. 2시 41분까지 한번 10분 좀 경험치랑 메소랑 한번 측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251만, 솔플로 251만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일단은 그럼 딱 깔끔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푸른 켄타로스의 영역 좀 빌드 깎아가지고 한 10분 정도 진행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 화면상에 있는 이 켄타로스의 정수 10분 동안 151개 지금 먹었고요. 그리고 이제 순수하게 먹은 순매소랑 토돌값 뺀 거랑 HP mana potion 뺀 거 해가지고 다 합쳐서 10분에 한 7만 메소 정도 벌리거든요. 솔플로 이 정도면 진짜 잘 먹는 거 아닌가? 아니 애초에 제 스공이 지금 2258이긴 한데 지난번에 말씀해주신 그 허미분 말도 어느정도 좀 신빙성이 있어 보이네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바빠가지고 일반적으로 파티 낑겨서 못 가시는 분들, 그리고 그 89렙부터 110렙 사이가 진짜 어딜 가야 될지 갈팡질팡 많이 하는 구간이거든요. 그런 분들 여기 오셔가지고 뭐 예를 들어 동급 스펙이면 이제 3층 1명, 2층 1명, 1층 2명하고 priest 1명, 이제 신프리 1명 구해가지고 이제 5인 팟이나, 아니면 이제 그냥 1층 센 분 1명이랑 2층 1분, 3층 1분 해서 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정 뭐 파티 만들기 싫다 하시면 솔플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여러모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드랍 테이블 중에 페어 프로즌? 이런 거 나오거든요. 운 좋으면 그런 거 한두 개 주워 먹을 수도 있고. 야, 드랍 테이블 뭐 있나 한번 보자. 배틀해머랑 골든 트윈 나이프는 아무도 안 쓰고, 골트나는 아마 써봤자 힘시프 정도? 페어 프로즌 그냥 그 정도네요. 그리고 뭐 완마 60% 정도? 그러니까 한 90레벨 때 아 나는 여기서 하고 싶다 하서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메소업이라든가 alchemist가 다 없어가지고 좀 적자가 날 수는 있는데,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봐봐, 90레벨 때 평균적으로 지금 완만지구탕이 아예 죽어가지고 갈 수 있는 선택지가 듀파 아니면 마데테예요. 근데 거기가 이제 그 레벨 때 평균 스펙 파티면요, 경험치 많이 먹어봐야 5분에 15만 먹거든요. 파티 기준으로 10 넣고. 근데 그러면 뭐 1시간 경험치 170만인가 180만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중간에 막 딴짓해서 조금이라도 뭐 흘리면 경험치. 그리고 거기는 한 타임 적자가 커요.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계속 맞아요. 네, 마데테나 듀파에서는 한 타임에 거의 5, 60만씩 적자를 보기 때문에 아이템 고점 부분도 생각해봐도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운 좋아서 뭐 페어 프로즌이나 골트나 좀 상업 같은 거 나오면 그래도 아예 돈이 안 되진 않거든요. 페어 프로즌은 심지어 아직 현역이에요. 워낙 피나카 매물이 없어가지고. 결론! 푸른 켄타우로스의 영역은 어떻게 보면 90레벨 이상부터 갈 수 있는 새로운 약간 90렙 사냥터의 패러다임이 될 수 있다. 자, 아무튼 오늘 검은 켄타로스의 영역에 사냥하다가 푸캥 영역 조금 꿀사냥터 찾은 것 같고요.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메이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월요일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